안녕하세요. 부부 변호사 서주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이혼 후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는 기간, 즉 재산분할 청구권의 제척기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혼 후 이 년이 지나면 재산분할 청구권이 소멸한다니 이게 무슨 말인가요? 민법에서는 이혼 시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혼한 날로부터 이 년을 경과한 때에는 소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혼한 날부터 이 년이 경과하면 재산분할을 더 이상 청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협의 이혼을 하면서 별도로 재산분할 협의를 하지 않으면 협의 이혼 완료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협의 이혼 시 재산분할에 대해서 합의를 하게 되면 재산분할 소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보통은 추후 재산분할 소송이 진행되지 않도록 협의 이혼을 할 때 재산분할 합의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이때 문제가 되는 것이 협의 이혼 시 이제 위자료에 대해서만 합의를 하고 명시적으로 재산분할에 관한 합의 내용이 없다면 이러한 경우에는 협의 이혼 후 이 년 이내에 재산분할 청구 소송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혼 시 위자료로 칠천만 원을 지급한다고 합의서를 작성한 경우에 위자료 액수로 좀 가다한 부분이 있지만 재산 분할에 대한 합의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년 이내에 재산분할 청구가 가능합니다. 보통은 협의 이혼 시 재산분할 합의서를 작성하고 또 이혼 소송에서는 재산분할 청구 소송도 함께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혼을 하고 재산분할을 청구하는 사건은 조금 특수한 케이스입니다. 협의 이혼을 할 때 재산분할 합의서를 작성하지 않은 경우 이혼 소송에서 원고가 재산을 더 많이 가지고 있어서 이혼만 청구하고 재산분할은 따로 청구하지 않은 사건에서 피고가 이혼 기각을 구하다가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최종 이혼 판결이 확정된 경우 피고 측에서는 다시 재산분할을 별도로 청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가 유책 배우자인데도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나요? 유책 배우자도 재산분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재산분할은 이혼이 성립되어야 하기 때문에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에 해당해서 이혼소송에서 만약에 이혼이 기각되는 경우에는 유책 배우자는 재산분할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 유책 배우자가 제기한 이혼 소송에서 이혼 기각 판결이 선고되면 이 유책 배우자는 재산분할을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유책 배우자에게 재산분할을 지급해 줘야 하는 상대 배우자 입장에서는 재산분할을 하기 싫어서 이혼 기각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반대로 이 유책 배우자가 상대 배우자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한 경우에는 해당 유책 배우자는 단소로 상대 배우자에게 재산 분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만일 부정행위를 저지른 유책 배우자가 대부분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이 유책 배우자가 언제든지 이 재산을 빼돌리거나 아니면은 자기 명의로 된 재산을 처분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도 신속하게 그 재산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고 이혼 소송을 진행하면서 재산 분할을 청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반대로 유책 배우자가 아닌 본인이 대부분의 재산을 가지고 있다면 부정행위 등 이제 유책 사유가 인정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위자료는 많아야 뭐 이천만 원 내지는 삼천만 원 정도인데, 이 유책 배우자라도 이혼할 때 이 재산 분할을 받을 권리는 인정되기 때문에 오히려 재산 분할로는 이 재산의 반을 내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건에 따라 상대방 이제 바람을 핀 유책 배우자인 경우 이제 위자료는 한 뭐 이천만 원 정도를 받는 것으로 판결이 났는데, 오히려 재산 분할로 유책 배우자에게 몇 억씩 지급해야 되는 경우로 판결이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부정행위로 가정을 깬 유책 배우자에게 재산 분할을 지급해야 된다는 그런 판결 자체를 납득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재산분할 대상 어떻게 산정하나요? 소송 전에 현금으로 인출해도 되나요? 재산분할 중에 이제 부동산을 제외한 예금, 보험 이런 채권성 자산은 언제든지 뭐 입금, 출금이 가능하고 은닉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정법원에서는 통상 이제 혼인 파탄 시점을 기준으로 이러한 재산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혼인 파탄 시점은 별거 시점이 될 수도 있고 이혼 소장을 제출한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부동산은 실제 처분이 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계속 그대로 보유하고 있으면은 판결이 나는 시점에 가장 근접한 사실심 변론 종결 때의 가액을 기준으로 정리가 되고, 만약에 중간에 부동산 처분이 된 경우라면 그때는 매매 가액에서 뭐 여러 제세 공과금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실제 받은 매매 대금이 부동산의 가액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오르거나 떨어져서 본인에게 유리한 경우 변호사에게 이 부동산 가격 변동에 대해 알려주고 수시로 이제 가격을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예금이나 보험 같은 채권성 재산을 별거 시점 또는 이혼 소장 제출을 기준으로 정리한다고 해서 그 전에 미리 이 현금으로 인출하거나 보험을 해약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혼 소송에서는 보통 그 시점에 삼 년치 거래 내역 전부를 조회를 해서 이 소장 접수 기준으로 이제 출금된 이제 현금 인출분에 대해서는 부부 공동생활비로 사용되었다는 어떤 객관적인 증거들이 없으면은 그런 인출 부분에 대해서 법원에서 현금으로 은닉하고 있는 자산으로 추정을 해서 본인의 재산으로 다 들어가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러한 부부 공동생활비에는 부동산 관련한 세금, 대출이자, 뭐 대출금 상환 등이 있는데, 사실 이제 이혼 시점에 거액의 수표나 현금으로 출금되는 것은 대부분 뭐 현금 은닉에 해당될 여지가 높습니다. 이렇듯 통상 이런 채권성 재산은 별거일 또는 이혼소장 제출일을 기준으로 정리하고 있으며, 소송에서 이제 변론이 종결되고 판결이 선고되기 그 전까지의 기간 동안 재산의 변동 내역은 재산분할 판결에 반영될 수도 있기 때문에 소송을 진행하고 또 이제 부동산 매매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대출금을 상환하는 등 이제 재산 가액이 큰 재산의 변동 내역은 꼭 담당 변호사에게 그 거래 내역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꼭 알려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산분할에서 좋은 결과 얻기 위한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혼소송 전후에 상대방의 예금 인출, 대출을 막을 수 있나요? 이혼소송에서 재산분할 청구 시에는 꼼꼼한 재산 조회와 그리고 이제 별거 시점, 이혼소송 시점 전후로 현금 인출, 대출이 있는지 확인하고, 또 부부 공동생활과 무관한 현금 인출 금액, 뭐 대출 금액을 재산 분할에서 이제 제외시키는 작업을 변호사와 당사자가 그 금융거래 내역을 확인하며 함께 상의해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현금을 인출하거나 아니면 재산을 감소하려고 부동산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뭐 신용대출을 받는 것에 대해서는 사전에 이거를 이제 막을 방법 자체는 없고, 이 소송 과정에서 이제 부부 공동생활과 무관한 대출이라는 걸 주장하면서 현금 인출 금액은 상대방이 해당 현금을 뽑아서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될 수 있도록 주장을 해둬야 되고, 이제 공동생활비와 무관하게 사용된 채무나 대출은 상대방의 빚으로 반영되지 않도록 정확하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주장 입증을 해둬야 합니다. 재산분할 판결이 나더라도 상대방이 재산을 전부 처분해버리면 이 강제 집행할 재산이 없어서 판결금을 실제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으므로 재산분할을 받아야 하는 입장에서는 소송 제기 전에 미리 상대방이 강제집행 가능한 재산을 임의로 처분하지 못하도록 상대방 명의 부동산이나 전세금에 가압류를 해두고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혼 소송은 보통 일 년, 길게는 이 년 정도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이제 가압류를 해놓지 않으면은 상대방이 그 소송이 진행되는 그 긴 시간 동안에 재산을 모두 빼돌려서 판결 결과는 뭐 좋게 나더라도 실제 막상 돈을 받으려고 하니 집행이 가능한 재산이 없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상대방 재산에 가압류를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삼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 분할도 가능한가요? 제삼자 명의 재산은 원칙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배우자가 제삼자에게 명의신탁해둔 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 이 명의신탁 사실을 주장하는 쪽에서 객관적인 증거로 전부 입증을 해야 합니다. 이제 사실 소송 진행 과정에서 명의신탁을 입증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실제 배우자의 돈으로 마련해서 배우자가 실제로 전부 관리하고 있는 배우자의 재산인데, 세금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명의만 제삼자 명의로 해둔 경우 그러한 부분에 대한 객관적인 증거가 충분히 입증된다면 제삼자 명의로 신탁된 명의신탁 재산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돼서 재산 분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상 재산분할 청구권의 제척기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